이렇게 모두 왕세대를 독사에 찬성시키라는 야기들리다 그러하옵니다. 내가 됐다. 난 너. 너무도 긴긴 세월이었지. 이제 돌아오지 못할 간호의 건물테니 마음 단단히 하십시오. 내 걱정은 마시게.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남전사온 얘기에 가만히 있지가 않았던 여기저기 대신들이 모두 모이셨거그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해달라 제정을 할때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해달라 잠시 고민하는 척하라 여기 하라 건가 무적 시도 때도 없이 졸린 것이야 화일은 건강에 유의해야겠어 국사상정보다 단추를 덧떠서 그러라 내일부터 왕세세게 모든 걸 일임하게 대리청정 맡길 것이다 대일청정맡다 드디어 해가 이르다 올해 또안 살아온 달다 바로 지금 탈진이될순없으 역사상 거동이 불편할 정도가 아니고서야 대리청정을한 전례가 없단 말 이를 받아들일지 말지 임금의 의중을 놓고 몇날 며칠이 몇 흐르도록 노론의 자중질환이 시작되는 다가 다가 나한 시간이 다 들어간다 전하 대리청정명을 거두어 주소서 과연 건강을 돌보겠다 하지 않았는가? 먹명을 그 받들어도 지금 어명을 무시하는가? 받들지 네. 않더라도 충 이만 돌아가렴을 받들어도 불충 네. 안들어도 불충 네. 다박 다박 하나 시간이 다 들어간다. 이명말라 벌써 이랬지 이네 말하면 말릴만큼 말린 말린가 눈열받지 네, 충청을 네, 네, 네. 들어서 둑쇠 굽히지 않으시니 김창진과의 아무래도 진심은 듯합니다 시X 시게저 대체 과야 우리로서 손안 대고 고프를 기회하는 데서 지금 무 소리 하는 게그이명마 이제 못 얘기는 척 대리 정정 밀어붙여 주소!

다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들이옵니다. 읽어보게. 소롬 <목소리> 최석항! 제위기 1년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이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 굳이 어명을 거두시고 간악한 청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에 냉큼 받아들인 노로의 괴수 이명 김창직 조태책 이건명의 관지을 삭탄하옵길 간청하옵니다. 이 상소가 모두 이런 내용이란 말. 예. 내 마지막으로 묻겠어. 왕세자는 확실히 대리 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 예, 들어갈 수 없지. 내이상소를 심기 아름답게 여기며 받아들이겠소. 이명 김창직 조태채 이건명은 들으라. 국본인 왕세진 심기를 어지럽히 그대들 관직을... 사탄으로, Jesus 나 타들어간다. 이곳 이곳 이어지러운 발자국 쌓여간다. 상처가 쌓이고 산처럼 쌓이고 강처럼 군벌의 세제조화가 거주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일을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싸옵니다 강철수입니다. 이토록 전화를 능렬하고 주상 전화와 세제조화 사이를 이간질하는 노론의 개수 이명 김창진 조태채 이검명을 사사시게 단청하옵니다. 강철수입니다. 세제가 이 모든 일을 구분했으니 어찌. 내 세제의 얼굴을 봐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터이니 세제를 욕보인 너는 사 대신을 당장 유배 보내도록.